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푸는 건데요. 이 계수를 먼저 쓰는 거예요. 나누는 계수, x세제곱의 계수, 이 차 x제곱의 계수가 없어서 영, x의 계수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여기 일, 그 다음에 얘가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가 마이너스 이죠. 자, 그대로 내려옵니다. 그대로 내려오면 일이죠. 요거하고 요거 곱해서 마이너스 이, 그대로 얘 두 개를 더해주는 거예요. 마이너스 이, 얘하고 얘를 곱해봅시다. 얘하고 얘 곱하는 거예요. 사. 그리고 얘와 얘를 더해서 마이너스 일, 또 얘하고 얘를 곱해서 이, 그대로 더해줘서 삼이 되겠습니다. 요게 나머지가 되는 거고요. 얘 나머지가 이제 삼이 되고요. 얘가 몫이 되는 건데 상수 일 차, 이 차예요. 그래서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몫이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삼이 되겠습니다. 먼저 계수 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, 육. 육이 영으로 되도록 해주는 x가 일이죠. 먼저 처음에는 그대로 내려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곱하고 삼 더해주세요. 마이너스 일. 얘하고 얘 곱해줘서 마이너스 일, 요거 요거 더해줘서 마이너스 삼, 요거 요거 곱해줘서 마이너스 삼 더해주면은 삼. 자, 그래서 몫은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, 나머지는 삼이 되겠습니다.